자, 이 바이러스 또한 이 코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코털이나 점막을 통해서 어느 정도 침투를 막을 수가 있는데요. 이 바이러스의 양을 살펴보면 이 코 안쪽에 이제 많은 양이 분포를 하고 있는데, 이 비강에서 이 폐까지 바이러스의 분포를 살펴보면은 가까운 쪽에 좀 더 많은 바이러스의 양이 있고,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바이러스의 양은 점점점 줄어드는 양상을 보이거든요. 네, 안녕하세요. 약드라이브의 칼론입니다. 자, 제가 이제 예전 영상을 찾아보다가 이제 그런 기사가 있더라고요. 약 한 일 년 전 기사였는데, 이제 코 세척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식염수로 코를 세척하는 게 과연 코로나 예방에 도움이 되는가? 예, 뭐 이런 기사였는데, 어, 사실 저는 전혀 효과가 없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 어느 정도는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뉴스에서처럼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을 뭐 막을 수 있는 정도까지는 아니지만, 어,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나타나는 어떤 그런 감염의 정도, 어, 위험도, 중증으로 발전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정도를 낮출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왜 그런지 제 생각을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는 이제 코 점막을 통해서 감염이 되죠. 그래서 감염이 되면은 어, 폐까지 전달이 돼서 이제 폐에서 어떤 염증을 유발해서 어, 중증 질환으로 발전이 되고 뭐 사망에 이르기까지 하는, 그러니까 호흡곤란이 많이 오지 않습니까? 예, 그래서 궁극적으로 이제 폐까지 도달한 코로나 바이러스가 건강에 영향을 주는 건데, 자, 코는 아시겠지만 이제 코털도 있고 코 안에 이제 점막도 있습니다. 예, 이런 것들이 이제 물리적으로 또 어떤 이제 병원균이라든지 뭐 미세먼지에 있는 어떤 그런 오염 물질들을 걸러내는 역할을 하죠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기가 안 좋은데 있다가 이제 코를 풀면 여러 가지 이물질이 나오지 않습니까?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코의 어떤 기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바이러스 또한 코를 통해서 들어가게 되면은 어느 정도 코털이나 점막을 통해서 어느 정도 침투를 막을 수가 있는데요. 이 바이러스의 양을 살펴보면 이 코 안쪽에 이제 많은 양이 분포를 하고 있는데, 이 비강에서 이 폐까지 바이러스의 분포를 살펴보면은 가까운 쪽에 좀 더 많은 바이러스의 양이 있고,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 바이러스의 양은 점점점 줄어드는 양상을 보이거든요. 예를 들어서 아주 쉽게 바이러스 백 마리가 코 안으로 들어왔을 때 이 중에 백 마리가 다 폐까지 전달이 돼서 어떤 질병을 유발하는 게 아닙니다. 대부분은 코 점막이나 이런 데 이제 묻음으로써 이제 막아지고, 그 중에 일부가 코 안에 깊숙이 들어가서 폐 전달이 되는 거거든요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뭐 비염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많이 사용을 하실 텐데요. 이 식염수를 이용해서 코 세척을 하는 이 행위가 이 폐 안쪽까지, 비강 안쪽까지 세척을 하지는 못합니다. 한쪽 코로 이제 식염수를 넣게 되면은 이제 반대쪽 코로 나오죠. 그러면서 이제 코 안에 비강, 이 겉에 있는 이 비강 안에 있는 이물질들을 씻어내서 밖으로 배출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, 아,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바이러스의 양이 이 깊숙이 있는 것보다는 이 코 점막, 코 안쪽에 가까이 있는 이 겉쪽에 있는 쪽에 많이 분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세척을 통해서 이물질을 포함한 이 바이러스를 씻어낼 수 있다면, 어느 정도만 씻어낼 수 있다면 그 중에 일부가 폐까지 도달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바이러스가 안으로 깊이 들어가는 어떤 기회를 줄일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 의미에서 코 세척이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즉 어느 정도 예방을 좀 한다든지 좀 심한 증상으로 발전될 수 있는 거를 어느 정도 좀 줄일 수 있는 그런 기능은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자, 그래서 뉴스에 나온 내용처럼 이 코 세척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겠지만 규칙적으로 코 세척을 해준다면 충분히 어느 정도 만약에 바이러스로 감염이 된 사람이 세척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에는 발전될 수 있는 양상이나 정도가 차이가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코 세척 또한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마 코로나 바이러스의 어떤 감염을 막기 위해서 뭐 마스크도 물론 이제 잘 착용을 하시겠고 사람들이랑도 거리를 두면서 노력을 하실 텐데 코 세척을 하는 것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될 만한 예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물론 코 세척을 하는 데 있어서 너무 자주 하시는 거 좋지 않습니다. 양치하듯이 하루에 뭐 두세 번 이렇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오히려 너무 자주 하시면 좋지 않습니다. 점액이라든지 점막의 기능을 좀 안 좋게 할 수도 있고요. 또 우리가 폐까지 가는 이 비강 안에도 미생물들의 세균총들이 있는데 너무 자주 씻어내시면 좋지 않거든요. 그래서 하루에 뭐 한 번 정도 하시는 거는 어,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. 또한 이제 코 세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제 조금 힘들어 하실 수도 있습니다. 왜냐면 이쪽 코로 넣어서 반대쪽 코로 이제 물이 나오게 해야 되는데 그때 이제 뭐 숨을 쉰다거나 들여 마시시면 또 안쪽에 어떤 염증 같은 걸 또 유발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사용하시기 전에는 어 사용법을 확실하게 숙지하신 다음에 연습을 충분히 해 보신 다음에 사용하셔야 됩니다. 뭐 어떻게 사용하는지는 뭐 약국에 가셔서 구매할 때 약사들한테 물어보면 잘 설명을 해 주실 거고요. 뭐 유튜브 영상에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한번 찾아보셔서 어떻게 세척을 하는지 올바른 방법이 어떤 것인지 한번 예, 반드시 꼭 숙지를 하신 다음에 사용을 하시기를 예, 부탁드립니다. 예, 그렇지 않으면 괜히 뭐 세척하시려다가 또 다른 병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예, 올바른 사용법은 꼭 숙지를 하시기 바라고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뭐 예전 뉴스들을 보다 보니까 이 코세척이 예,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에 도움이 안 된다, 감염을 뭐, 어, 예방하지 못한다, 뭐 이런 뉴스를 봤는데 과연 어, 그럴까라는 이제 의문이 들었고, 그래서 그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코세척이 물론 뭐 치료제나 이런 것처럼 뭐 코로나 감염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겠지만 어, 어느 정도 코 이제 비강 안쪽에 만약에 바이러스가 있다면 그것들을 씻어낼 수 있고, 어, 씻어낸다면 그런 것들이 실제로 폐에 이제 도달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증상들, 중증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들을 충분히 낮출 수 있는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요즘 워낙 공기가 안 좋지 않습니까? 여러 가지 이제 미세먼지나 어, 환경적으로 여러 가지 이물질들이 본의 아니게 코로 들어가서 다양한 뭐 알러지나 염증을 유발하기도 하기 때문에 이런 코 세척을 너무 자주 하시진 않더라도 하루에 한 번 정도, 뭐 이, 삼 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규칙적으로 사용하시는 거는 여러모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감사합니다.